오늘은 <clears throat> 에, 우리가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한국 문화에는 운동 그러면 스포츠로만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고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행동은 다 운동이에요. 예. 그러면 이 행동을 유연하고 또 정확하고 잘 하려면은 이 운동 감각이 발달해야 돼요. 그 운동 감각이 발달한다. 또 동작, 아, 어떤 그 행동을 잘한다. 우리나라는 문화적으로 운동을 하면 자꾸 스포츠만 연결이 돼 가지고 이게 참 문제예요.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거는 처음에 태어나면은 누워서 눈동자만 끔뻑끔뻑대고 그 다음에 젖만 빨고 눈동자 운동, 입 운동, 혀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고개 가는 거예요. 고개 가는 거예요. 예, 고개 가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손이 움직이면서 어, 몸이 이렇게 움직일 때에 손이 같이 움직여요. 예, 손을 잘 사용해야 이렇게 뒤집기를 잘 하거든요. 그 다음에 예, 뒤집기가 되면은 이제 기거나 앉죠. 그러면 기거나 앉, 앉는 데는 이제 팔이 작용되고 다리가 작용이 되고 이제 척추가 작용이 되고 목이 작용이 되는데, 그 정도에서부터 기본적으로 발달하는 것이 관절 감각이에요. 관절. 근데 우리나라 문화에도 역시 관절에 대한 인식이 별로 없어요. 관절에 대해서 뭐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관절이라는 건 전혀 모르고 관절염 그러면 관절에 이제 질환이 생기, 염증이 생기면은 아, 뭐 아주 그냥 여위고 어, 아주 이상해지죠. 그런가 하면은 몸을 못 움직이는 것, 운동을 할 수 없는 것, 근육 조절이 안 되는 것, 그것이 뇌성마비예요. 뇌성마비. 그런가 하면은 어, 아이가 걷기도 하고 다니는데 행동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보편적으로 자폐증 계통의 이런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행동 조절이 안 되거나 행동이 흐느적 흐느적 되거나 또는 행동이 경직되어 있거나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우리 몸의 움직임이 유연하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유연하도록. 그래서 옛날에는 뭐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는 가정에 있으니까 누가 선생님들이 그걸 코치해 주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 기본적인 생활 속에서 이제 행동이 이렇게 이제 일어서고 앉고 서고 뛰고 뭐 이렇게 다 되죠. 그러면 학교에 들어갔을 때는 옛날에는 그 맨손 체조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교에 딱 들어가면은 다른 아이와 행동을 보조를 맞춰야 되니까, 어, 요즘도 그러겠죠. 선생님이 호루라기 불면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면 줄 서가지고 어, 걸어 다니는 거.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그래서 우로 가 앞으로 가, 이것이 초등학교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초등학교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나이가 스무 살이 넘어서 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을 다니거나 사회생활을 하다가 군대를 가죠. 근데 군대를 가면은 군인으로서 행동이 통제가 돼야 되니까 다시 호루라기 불면은 하나 둘 이렇게 제식훈련하고 앉아 일어서 누워 일어서 뛰어 뭐 우향우 좌향좌 이걸 한 달 동안 연습을 해요. 그러면 군인으로서 통제에 따르는 자기 행동 조절이 되는데 사회생활에는 행동을 누가 크게 통제를 하지 않잖아요. 그래 군대 가면은 통제받는 사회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어, 주로 이제 발달장애 아이들이 산만한 아이들, 예. 어떤 거는 습관적으로 계속하는데 그 통제가 안 돼요. 그러면은 사회적인 행동이 잘 안 돼. 행동의 유연성이 없어. 그래서 어, 이 분야에 연구하던 사람들이 이제 율동치료 또는 무용치료, 영어로는 댄스 테라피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 댄스 테라피, 율동치료 또는 무용치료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율동치료는 어, 뇌의 어떤 부분을 좋게 하느냐? 이거는 뇌, 제가 뇌 전문가이기 때문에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상위권 교수들 외에 일반 의사들도 좀 잘 모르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우리가 동작을 만드는 것은 어딨냐? 뇌의 여기 있죠. 요 부분에서 동작을 만들어요. 그러면 율동 같은 걸 많이 하게 되면은 유연한 동작, 유연한 동작을 하려면은 근육, 피부, 관절, 힘줄이 연습을 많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요즘은 보니까 초등학생들도 뭐 그 이게 반짝반짝거리고 막 터는 게 있잖아요. 그걸 뭐라, 뭐라 그래? 예? 예, 벨리 댄스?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어렸을 때부터 이 피겨 스케이팅이나 이런 걸 시키면은 또 발레를 시킨다든지 하면은 어디가 발달했느냐, 요 부분이 많이 발달합니다. 요 부분. 여기 양, 양쪽으로 다 있어요. 양쪽. 그럼 행동을 했을 때에 왜 발달을 하느냐, 연습을 하면 좋으냐. 행동을 할 때는 이 근육 이런 것들이 섬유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관절, 근육, 힘줄, 피부, 거기에는 이제 혈액 공급이 되죠. 그 다음에 그렇게 또 만든, 어, 발전하는 데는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걸 공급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나이가 훌쩍 들어서 노년 되면은 육십오 세, 육십 세, 칠십 세, 우리 친구들도 보니까 지난주에 한번 만났는데 자꾸 이래요. 아, 몇 년 전만 해도 괜찮았는데, 예. 말하면 자기도 잘 모르는 거야. 그런데 손이, 이, 이거는 나이가 들어서 행동 조절이 관절 조절과 근육 조절과 이 힘줄 조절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잘 안 돼, 떨리는 거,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댄스 테라피를 많이 하는 경우가 어린아이들도 맨손에서부터 많이 하지만 요양원 같은데 노인회에서도 이걸 많이 해요. 그래서 자세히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 어린아이와 노년의 프로그램이 사실 서로 통용되는 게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율동치고 막 이게 무용하고 하는 것들 노인정에 가면 또 똑같이 많이 해요. 공통성이 있는 거예요. 네. 어렸을 때는 발달을 못해서 그렇고, 그 다음에 나이가 들면 발달은 했는데 오래 생활하다 보면 그게 잊어버려 가지고 뇌에 유연한 동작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점점 약화돼 버린 거예요. 그러면 다시 그 프로그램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게 엄청 어려운 걸 제가 엄청 쉽게 하죠. <laughs> 예. 그래서 뇌에는 선조체라는 것, 기저핵이라는 것, 가장 기저라는 건 기본, 베이스라는 것, 기본적인 거를 동작을 만드는 게 엄청 중요한, 중요한 부분이고 또 비중도 많이 차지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 일단 잠에서 깨어나면은 계속 움직이니까 그 움직임이 자기 생각과 목적과 일치했을 때는 뭐 공부도 잘하고 착석도 잘 되고 인사도 잘하고, 그런데 우리 아이들 이게 통제가 안 되는 아이들은요, 고등학교 가도 착석이 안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고등학교 가도 연필로 정확하게 글씨를 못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해되시잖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율동치료 이런 프로그램을 많이 할수록 아이들은 유연한 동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스스로 행동을 통제를 할 수 있고, 예. 결과적으로는 잘 통제가 되면 착석도 잘 되겠죠. 어, 잘 되면은 밥도 흘리지 않고 잘 먹겠죠. 옷 입을 때도 울지 않고 막 옷을 잘 입게 되겠죠. 예. 길을 갈 때도 잘 통제가 되겠죠. 아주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뇌는 기본적으로 감각신경과 운동신경 그 사이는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점에서 우리가 행동을 하는데, 부드러운 몸의 운동, 그 다음에 약간의 힘을, 힘을 기르는 운동, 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부드러운 어, 운동을 하는데 율동을 하면 돼요. 율동을. 이제 제가 마치면 우리 강 선생이 이제 율동을 할 텐데, 그냥 율동을 하는 것보다, 아, 율동을 하는 것이 우리 인체 전체, 그러니까 피부 바로 아래에 근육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 속에 들어가면 관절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예, 관절. 그래서 이걸 기계적, 기계적 자극에 의해서 기계적으로 어떤 자극을 받고 기계는 작동하면 되는데 작동하지 않으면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 어, 신경도 마찬가지, 운동 기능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냥 어린아이들에게 무슨 일을 시키고 작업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재미있게 율동을 하면서 어, 인체 전체의 뼈가 이백육십 개란 말이에요. 그 이백육십 개를 이어지는 관절, 그리고 어, 근육, 그리고 힘줄이 우리의 동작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훈련이 잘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분들 하나도 떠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예. 여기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이래 떠는 사람 없어요. 예. 여기 있는 한 사람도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냐. 허리가 구부정한 사람도 이게 파킨슨이라는 것이, 예, 이게 도파민 공급이 잘 안 돼가지고 척추, 척추의 균형을 못 잡아서 그런 거예요. 척추의 균형을 못 잡으면 이렇게 굽어진다고요. 예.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겠죠. 이, 이 비싼 강의를 지금 무료로 듣는 <laughs> 겁니다, 지금. 예, 그렇게 아시면은 관절, 그러면은 뼈와 연결은 손가락에서부터. 그래서 손가락 운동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 목 운동 중요하고, 기본적으로 팔 운동 중요하고, 다리 운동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 운동 중요한데, 이것이 잘 되면 어떻게 되느냐?
뇌가 기억도 잘하고 감정 처리도 돼요. 감정 처리돼요. 예. 감정 처리도 잘 되고, 그 다음에는 뭐, 어, 다른 사람과 같이 행동 모방도 잘 되고, 자기가 해본 행동을 하면 금방 잘 따라하는데 한 번도 안 해본 행동을 한 번에 못 배우거든요. 그래서 율동 같은 거 많이 해놓으면은, 예, 이런 기능이 유연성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참 좋겠다. 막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우리, 예, 수년간 함께 해온 우리 예, 강영미 선생님께서 재밌는 율동을 시범 보이고, 여러분들도 이거 하면은 아주 유연하게 좋아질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 들으셨죠? 강의 얼마나 우리 몸을 유연하게 잘 쓰려면 어, 해야 되는지. 그래서 어, 율동 간단하게 우선은 신체 포인팅하는 것들 기준으로 해서 제가 한 세 곡 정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어, 집에서 정말 우리 아이들하고 재미있게, 우선은 재미있어야 돼요. 어머님이 율동 가르치려니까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이러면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없죠? 재밌어야 아이들이 시선이 잡게 되고, 시선을 잡아야 아, 해보고 싶다, 재밌다 그러면서 같이 또 상호작용도 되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재미있게, 그래서 우리 몸을 조금 더 유연하게 잘 수 있어요. 우선 몸을 좀 풀어볼게요. 자, 어깨도 풀고, 어깨, 옳지, 고개도, 아, 큰 거 아니지만 그래도. 자, 자, 준비됐어요? 자, 우리 가장 우리가 신체 포인팅 하면서 그 다음에 사물 포인팅도 이런 것들을 노래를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은 눈, 코, 입, 귀, 내 몸을 신체를 포인팅하고 그 다음에 사물도 포인팅하고 그러면서 알아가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배운 노, 아, 어머님들이 같이 불러주고 가르쳐주는 노래가 가장 이게 아닌가 싶어요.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요런 노래 한번 해볼게요. 자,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귀는 어디 있을까 여기. 귀 한번 만져주고, 네, 머리는 어디 있나 여기, 어깨는 어디 있나 여기, 배꼽은 어디 있나 여기, 예쁜 손은 어디 있을까 여기. 잼잼잼 잼잼 반짝반짝. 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무릎은 어디 있나 여기, 발은 어디 있나 여기, 가슴은 어디 있나 여기, 배꼽은 어디 있을까 여기.
우리 애기들 뭐 이렇게 하면서 만져주면서 마사지도 해주고 그러면서 이 노래 연결되면 아이들 신체 포인팅 잘 되면 뭐 냉장고는 어디 있나 여기, 텔레비전 어디 있나 여기, 아빠는 어디 있나 여기, 엄마 어디 있을까 여기, 이런 식으로 같이 그러니까 포인팅도 같이 가는 그런 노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주먹 쥐고 우리 애기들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정말 많이 써야 더 잘할 수 있는데 안 하던 걸 하니까 되게 어색하고 우선은 부모님들도 어색하세요. 왜냐? 안 썼거든. 그러니까 아이들 앞에서 하려니까 더 어색하니까 안 해주게 되고 애들은 볼 수가 없고 그러니까 애들도 못하고 엄마도 못하고 이게 악순환이야 어떻게 보면. 어, 그래서 우리 통통통 한번 해볼게요. 통통통 털보 영감 준비 시작. 텅텅텅텅 털보 영감님 에헴 할아버지처럼 에헴 텅텅텅텅 혹부리 영감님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텅텅텅텅 고주부 영감님 텅텅텅텅 안경 영감님 띵용 띵용 텅텅텅텅 손을 위로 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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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무릎에 도 도 도 도 도 무릎입니다. 레 레 레 레 레 배꼽입니다. 미 미 미 미 가슴입니다. 파 파 파 파 어깨랍니다. 솔 솔 솔 솔 머리랍니다. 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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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무릎에 짠! 이렇게 갑니다. 어, 또 멋진 눈사람 눈을 굴려서 지금 눈 올해는 진짜 눈이 많이 와서 우리 친구들하고 눈 구경을 정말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때 뭐 눈을 굴려서 우리 눈을 같이 해보자. 나가서 눈도 굴려보고 눈사람도 만들어보고 눈싸움도 해보고 그러면 정말 그냥 우리가 말로만 듣는 언어가 아닌 실제 만져보고 해보고 그런 경험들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지금 이 시간에 눈을 굴려서 준비! 떼굴떼굴 이렇게 굴려볼 거예요. 떼굴떼굴. 자, 준비 시작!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신나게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썹, 눈, 코, 입 예쁜 얼굴이 됐네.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됐네. 안 하니까 되게 어색하죠? 그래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이거는 다시 한번 눈을 굴려서 준비. 근데 재미, 어머니들 재밌게 액션도 좀 크게 좀 해주셔야 애기들이 보고 우리 엄마 뭐해? 이러면서 보게 되고 어? 재밌는 것 같은데 나도 해봐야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냥 눈을 굴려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신나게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이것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지금 시작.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을 굴려서 눈을 굴려서 눈사람을 만들자. 눈썹, 눈, 코, 입, 예쁜 얼굴이 됐네. 모자, 모자, 안경, 외투, 장갑. 멋진 눈사람이 됐네. 잘했다. 박수. 네, 오늘은 여기까지요. 잘하셨습니다.